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얼마 전에 갤럭시탭 S7이랑 S7 플러스 네이비 색상을 다룬 영상에서 잘못된 내용이 있었고, 그에 대해서 사과드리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를 믿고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된 부분은 갤럭시탭 S7이랑 7 플러스 네이비 색상이 기존에 있었던 갤럭시탭 S7 시리즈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측면에서 한 번 더 업데이트가 적용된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잘못된 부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영상에서 확인했다고 하지 않았냐, 왜 이제 와서 다른 얘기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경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해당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유료 광고 배너 기능도 사용해서 광고임을 밝히기도 했고 제작비 지원도 받았음을 영상에서 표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이 출시되기 전에 삼성전자로부터 제품을 대여를 받을 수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출시되기 전에 미리 제가 제품을 분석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 네이비 색상이 기존에 출시된 제품과 비교했을 때 색상이나 가격이나 램 용량이나 저장 공간, 그리고 프로모션 정도가 다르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도 뭔가 더 다른 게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저런 걸 분석하다 보니까 그 제품이 삼성전자 내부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제품으로 취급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어렴풋하게 듣게 됐어요. 그래서 진짜 삼성전자에서 이 제품을 새 제품이라고 취급을 하고 있으면은 업데이트도 기존에 출시된 S7과 다르게 출시된 시점 기준으로 세 번 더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여쭤봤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출시된 S7은 이미 한 번에 큰 업데이트가 된 상태고, 새로 출시된 네이비는 그 업데이트가 이미 적용된 채로 출시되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네이비 색상이 다른 색상보다 한 번 더 업데이트 되는 게 맞냐라고 여쭤보니까 맞다고 했습니다. 해당 내용은 중요하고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텍스트로 정확하게 여쭤봤고, 업데이트를 더 해준다는 내용도 받았고, 전화로도 확인을 했고, 그 이후에 영상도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러 번 확인을 거쳤던 겁니다. 이거에 대한 답까지 공개를 하고 싶지만 그래도 그분의 입장이 있으니까 일단 제가 보낸 것까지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이 여러분들이 보신 바로 그 영상이고, 그 영상도 제가 마음대로 올려버린 게 아니라 내용에 잘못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달라고 삼성전자 측으로 보냈었고, 그리고 틀린 게 없다라는 걸 확인을 받고 그렇게 업로드를 하게 된 영상이에요. 그럼 이제 와가지고 왜 그걸 정정하려고 하는 거냐? 네이비 색상의 초기 판매량을 늘리려고 일부러 악의적으로 그런 내용을 넣어가지고 초기 판매량을 늘리려고 삼성전자나 Techmong이 그렇게 작정한 영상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해당 내용은요, 삼성전자 측에서 넣어달라고 얘기를 한 부분도 아니고 제가 궁금해가지고 여쭤봤던 것이고, 그렇게 넣게 된 것도 제 의지였습니다. 전 이 영상뿐만 아니라 협찬을 받은 영상이든 협찬을 안 받은 영상이든 무슨 영상을 찍든지 간에 제가 직접 분석하고 팩트체크를 한 내용들을 영상에 담으려고 단점일지라도 솔직하게 영상에서 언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제 채널의 모토고 방향성입니다. 중간에 제가 꼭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영상에 그 내용을 못 넣게 한다면 저는 그 제품을 분석하고 영상을 만드는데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막 일주일씩 지났을지라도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제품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회사 가리지 않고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협찬 영상이든 협찬 영상이 아니든 시청자가 꼭 알아야 되는 정보, 유튜버 입장에서 꼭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되는 정보는 테크 유튜버로서가 아니라 진실된 사람이라면 꼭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갤럭시탭 S7 네이비 영상에서도 제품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게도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내용을 영상 초반뿐만 아니라 끝에까지 다 넣어가지고 1분 넘게 <laughs> 협찬 영상임에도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대해서 네이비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은 절대 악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잘못 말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팩트체크를 했으면 이후에 왜 또 다시 확인해봤냐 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영상을 만들 때 확인을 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 따로 확인해 볼 이유가 없기도 했는데, 그래도 몇몇 분들이 좀 이상한 것 같아라고 의견을 주셨고, 저도 사실 완벽하게 100% 머릿속으로 이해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싶어서 내용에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4월 8일 날 판매되기 전에 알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여쭤봤던 겁니다. 그래서 어제네요. 4월 6일 저녁에 해당 내용에 대해서 한 번만 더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드렸었고, 4월 7일 오늘 오후 2시에 해당 내용이 잘못되었다는 내용을 확인받았고요. 그리고 1시간이 지난 오늘 오후 3시에 삼성전자에서 얘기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글로벌 내 동일 모델 최초 출시 안드로이드 버전 기준으로 3번까지 업데이트 해주는 게 맞다라고 답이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지난 영상에서 안드로이드 OS든 소프트웨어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차이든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모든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 잘라내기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나중에 보신 분들도 오해 없도록 모두 다 이렇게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이렇게 영상 올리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릴 거고, 지난 영상에 고정 댓글로도 남길 거고, 지난 영상에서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모든 댓글을 써주신 분들께 제가 대댓글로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찾아보다 보니까 갤럭시탭 S7 플러스 네이비 색상이 기존에 출시된 제품보다 무조건 자성이 더 세다, 그렇게 얘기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서도 블랙 색상 가지고 있는 다른 분들께서도 확인이 가능하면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드렸던 거거든요. 제가 조금 더 팩트체크나 표현이 미숙해가지고 이렇게 오해가 생기거나 잘못된 내용이 전달된 부분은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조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좋은 내용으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Techmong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